대장장군, 아 열받네 노인네. 노승, 뭐라고 이놈이? 하며 지팡이로 머리를 딱 때리면서 따라오거라. 대장장군, 네. 하면서 아, 속으로 말해도 다 들리는구나. 귀신 사는 세계는 하면서 따라갔다. 그렇게 노승과 나는 말없이 계속 노승을 따라 걸었다. 대장장군, 어디까지 가나? 아, 노승, 다 와간다. 조금만 참아라. 했다. 대장장군, 네. 했다. 걷다가 보니 저수지 같은 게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여긴 왜 저수지 같은 게 있는 거야? 하고 생각했다. 그런데 웬걸 처음에는 저수지로 보였는데 바다로 바뀌어 있더라. 우와, 우와, 바다를 처음 봤거든. 노승, 이제 저길 걸어서 가거라. 대장장군, 물을 어떻게 걸어가요? 나 죽어요. 노승, 야 이놈아, 죽은 놈이 뭘 또 죽어요 하고 말을 하느냐? 맞을래? 대장장군, 아니요. 노승, 걷다 보면 내 부모님을 만날 수 있을 거다. 대장장군, 우리 진짜 돌아가신 부모님? 노승, 아, 그만 물어보고 가거라. 나 바쁘다. 대장장군, 네. 하고 물 쪽으로 걸어갔다. 우, 진짜 걸어지네. 오, 신기하다. 노승, 잘 가거라. 대장장군, 네. 하고 내가 이제 저 노승을 볼 일 없나? 잘 가거라. 아, 몰라. 하면서 걸었다. 걷다가 보니 순간 눈이 감기면서 어두워졌다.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. 이게 뭐지? 몸도 움직여지지도 않았다. 왜 이러지? 부모님 봐야 하는데. 왜 이러지? 하는 순간 여자 몸속이라는 게 느껴졌다. 이게 뭐지? 엄마 목소리 아닌데? 어떤 할머니 목소리 들리고 어떤 남자 목소리도 들렸다. 이게 뭐지? 하는 순간 이건 잘못된 것 같은데 했다. 갑자기 노승 목소리가 들렸다. 노승, 넌 이제부터 인간의 몸에서 살아가게 될 거다. 대장장군, 뭐라고요? 부모님 만나게 해준다면서요. 노승, 그래, 곧 부모님 만나는 거다. 대장장군, 아니, 돌아가신 부모님? 노승, 내가 부모님 만난다고 했지. 네 죽은 부모님 만난다고 했냐? 대장장군, 야, 이 늙은이야. 왜 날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야 되는 거야? 노승, 사람으로 태어나는 게 아니고 사람 몸의 수호신으로 가는 거다. 넌 인간이 아니고 신으로 가는 거다. 대장장군, 뭔 소리야? 나 안 가. 가면 또 전쟁해야 되고 또 고통 속에서 살아야 돼. 싫어. 노승, 전쟁은 끝났다. 걱정 말거라. 대장장군, 싫다고 노친네야. 노승, 네가 좋아하는 고기 술. 대장장군, 아 맞네. 고기 술맛? 아니다, 아니다. 거지집에 태어나면 그것도 못 먹는데. 싫다고 이 노친네야. 거지집에 태어나면 술고기 못 먹잖아. 노승, 부자집이다. 대장장군, 진짜지? 노승, 그래 그만 물어봐라. 가거라. 대장장군, 거지집이기만 해봐. 죽여버릴 거다 노인네.